안녕하세요. 순천도시남입니다. 밀워키 충전기가 수리가 하나 들어왔는데요. 제가 한번 열어봤습니다. 그래서 다시 덮었습니다. 왜? 영상을 찍으려고. 자, 지금 이게 지금 딱 온 상태입니다. 자, 이게 일반적인 모습입니다. 뭐가 없죠? 예, 방열판도 없고, 쉽게 말해서 이 부분이 통째로 사라졌습니다. 이건 뜯어봤다라는 얘기죠. 그리고 여기 지금 고정 나사도 다 없습니다. 외부의 나사도 지금 현재 4개가 없는, 3개, 하나, 둘, 3개 있고, 2개가 없고요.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 과연 이게 수리가 될지 안 될지, 특별히 터진 흔적은 없죠. 패턴도 다 끊어 먹었습니다. 여기 다이오드도 사라졌습니다. 누군가 손을 댔죠? 이제 이건 수리가 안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단 그건 그거고 수리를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가 칩이 있으니까 이 칩을 가지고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전원을 한번 넣어봤기 때문에 방전은 반드시 해야 되고요.
한 가지 주의하실 점, 이렇게 지금 여기 끊어진 다리가 있습니다. 이 끊어진 다리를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시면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자칫 잘못하게 되면 패턴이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이쪽에서 이렇게 다리를 잡고 이렇게 빼주셔야 됩니다. 이게 아주 사소한 거지만 이러한 것들이 수리 시간과도 또 관계가 있고 또 뭐 작은 팁이기도 합니다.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수리를 의뢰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, 제가 유튜브 상에서는 수리 의뢰를 전혀 받지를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카페에서 댓글로 뭐 남겨주시든지 아니면 챗을 주시든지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수리를 하면서 이제 안 찾아가는 것들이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전번에 일괄 한번 처분을 해버렸는데 뭐 한 1년 이상 이렇게 지나간 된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연락도 안 되고 그래서 싹 처분을 해버렸습니다. 뭐 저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니까 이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카페에서 들어오셔서 그냥 들어오시자마자 수리 의뢰합니다 하는 것보다는 인사글 정도는 남기시고 그리고 수리를 의뢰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건 넣으면 되고요. 안 나갔고, 그리고 얘를 봐야죠.
자, 그리고 잘 나가는 부품들은 한 번씩 꼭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. 0.613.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수리를 하면서 가끔씩 테스터기가 화면 밖으로 나가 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그때 조금 싫은 소리를 좀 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조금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. 사실 제가 이게 수리가 일단은 목적이다 보니까, 그리고 수리가 목적이고, 두 번째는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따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따라 하시고, 즉 무턱대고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무턱대고 따라 하시면 안 되고, 전자 쪽에 조금이라도 어떤 지식이 있는데 어느 그 포인트만 딱 알려주면 하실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아예 공개를 합니다. 자, 일단 이 부분 제가 이게 지금 칩을 하나를 예전에 넣어놨는데 이게 양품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지금 모르겠습니다. 한번 넣어보고 일단은. 자, 그리고 여기 다이오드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를 보고요. 여기도 쇼트키 다이오드를 하나 구해왔는데 이게 SBT 40150이라는 모델입니다. 품번이 잘 안 보여서 얘를 먹었는데 SBT 40150. 자, 이제 쇼트키 다이오드도 넣고요. 제가 전원은 넣어봤으니까 퓨즈는 안 나갔다라는 얘기고요.
이제 다른 부분들 잠깐 한번 보고요. 사실 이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TOP 요 교체하고 뭐 얘 교체하고 그래 가지고도 안 된다 그러면 사실 폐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낫습니다. 이제 뭐 수리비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장난이 아니니까요. 일단 뻥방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뻥방기 연결했고요. 자, 배터리 하나 끼워 보고요. 자, 불 들어오네요. 자, 일단 배터리가 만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들이 이렇게 충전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거의가 다 만충입니다. 자, 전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전원 여기 들어오죠? 근데 고주파음이 들립니다. 일단 빼고요. 이제 문제는 이 고주파음을 잡는 것인데, 이제 고주파음은 뭐 여러 군데에서 날 수가 있습니다. FET에서도 날 수가 있고, 이런 고주파 트랜스에서 날 수도 있고, 그리고 캐패시터에서 날 수도 있고, 뭐 등등 원인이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잡아내는 게 사실 또 문제입니다. 일단 뭐 고주파음 잡는 것은 제가 지금 여기서부터, 여기 콘덴서에서부터 이 트랜스 이렇게 쭉 잡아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생략을 하고 이렇게 수리된 것까지만 영상에 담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